걱정하지 말아요. 괜찮아. 내가 도움 줄게. 자, 걱정 손을 펴서 약간 구부려서 가슴 앞에서 이렇게 예, 걱정하는 얼굴 표정으로 합니다. 걱정하지 마, 하지 마, 스탑 이에요. 괜찮아. 새끼손가락 펴서 괜찮아. 도와줄게. 자, 이거 남자예요. 자, 이렇게 하면 내가 남자를, 사람을 도와주는 거고, 자, 이렇게 하면 내가 도움을 받다예요. 이 작은 말 한마디가 어려운 사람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된다는 것 우리 잘 알고 있지요. 말은 에너지예요. 말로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다는 것 잘 알고 있지요. 함부로 말을 퍽퍽 내뱉는 말 속에 독이 있다는 것 알면 그러지 않을 텐데요. 알면 멈추게 되는데 몰라서 그러지요. 저도 한평생 말 때문에 고통 많았습니다. 자, 다시 합시다. 걱정하지 말아요. 괜찮아. 도와줄게요. 이 말 한마디가 주변 사람들에게 힘과 용기를 나눠 건강한 에너지가 우리 사회에 꽉 차도록 함께 노력해요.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괜찮습니다. 도와줄게요.